오늘은 파마한 머리에 엣지펌 스타일링 찍어볼게요. 머리는 처음에 차분하게 앞으로 말려주세요. 그리고 가르마 하고 싶으신 위치에 찬바람으로 드라이기 바람을 쏘아주세요. 이 작업이 엄청 중요한데 여기서 잘 해줄수록 뿌리 볼륨이 자연스럽게 많이 섭니다. 그리고 하고 싶으신 뿌리 부분을 찝고 잡고 들고 바람을 주세요. 그리고 살짝 더 돌려주면서 앞으로 빼줍니다. 그러면은 가르마가 이마가 별로 노출이 안 되면서 예쁘게 엣지펌 스타일링 돼요. 다른 한쪽 머리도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바람은 뜨거운 바람에 약한 바람으로 해주세요. 파마가 되어 있는 머리여서 이렇게 가르마만 잡고 다른 볼륨은 잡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크림형 에센스인 도노 컬크림으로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파마가 되어 있는 머리여서 전체적으로 스프레이 안하고 가르마 부분만 뿌려주시면 됩니다.
Breathing and my chest is heating up, 'cause I get this feeling when you're near me, and I know it's like final freedom, casting demons from my soul. And I know there's a reason for why I'm barely breathing tonight. Barely breathing tonight.
오늘 해본 엣지 스타일링 괜찮으신가요?